어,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우리 오늘은 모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까꿍. 자, 진짜 갑니다. 아이콘 모먼트팩, 프라임 모먼트팩 가보도록 하죠. 갑니다. 예! 아, 축구화 마음에 안 드는데. 아, 축구화 일단 마음에 안 들고. 어, 근데 피부 색깔이 조금 마음에 들어. 피부 색깔이 마음에 들어. 근데 이런 축구화 뭐 좋다는 얘기 들어본 적이 없는 거야. 이런 축구화는 난 언급된 적도 없는 것 같은데. 오, 보인다. 하지의 다리, 하지의 다리, 아, 좀 태닝했나? 일단은 피부색 마음에 들어. 오, 일단 피부색이 너무 마음에 드는데? 이야, 이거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어. 우리 이, 이 뭐야, 까무잡잡한 피부 누구 있죠, 여러분들? 백구두만 아니면 된다고? 하지 여름 버전? 프라임인가요? 구십이 플러스 프라임이랑 어, 어, 그거 호돈 축구화 노란색인데 푸푸. 오? 아, 근데 이거랑 다르지? 아, 근데 이거는 브라질 호돈도 아닌데? 이렇게 까맣다고? 이렇게 까만 게 누구야? 앙리도 이렇게 안 까매. 이안 라이트? 이렇게 까만 선수가 누가 있어? 일단 호돈신은 아니고 개떡 같은 거. 에투, 오! 에투, 에투 까마치. 마이클 조던! 에투 일단 까매, 에투. 잠깐만. 캄근! 아, 뭐야! 아! 아, 이름, 야, 이름 까버렸다. 아, 에투! 에투 나왔다! 미쳤다! 푸푸다, 푸푸! <laughs> 아이고, 한 방에 까버렸다. 아이고, 실수. 아이고, 여러분, 죄송하다. 아이고, 한 번에 까버렸다. 미안해. 이거 쪼는 맛도 없이. 아이고. 야, 푸푸 에투 나왔다, 푸푸. 미쳤다, 미쳤다! 이거 완전 성공한 거지, 지금. 아, 이거, 야, 근데 쪼는 맛 없었다. 미안하다. 야, 미안해요. 아이고, 죄송해요. 아유. 야, 이거 완전 성공 아니야? 푸푸면 이제 끝난 거 아니야, 이거? 와, 에투 쓸만해요가 아니라 에투 엄청 좋을걸요? 와, 이 공격수 미쳤네. 야, 이거 얼마인지 보자, 얼마인지 보자. 와, 이거, 아, 쪼는 맛 없었던 거 아쉽다. 이거 좀, 쪼는 맛 있었으면 대박인데. 에투 스펠링 뭐야?
이거지, 이거지. 푸푸 맞지? 이백오십칠만 원. 미쳤다, 미쳤다. 프라임도 아닌 푸푸. <laughs> 이백오십칠만 오천 원. 아, 우리 얼마 전에 뽑았던 마라도나가 지금 가격이 좀 떨어지긴 했는데, 요거, 요거 아니다, 요거 아니다. 노구리 마라도나가 요거거든요. 이백삼십이만 오천 원. 와, 거의 박빙이죠. 거의 박빙에 이백, 와, 더 높아. 드디어 하나 먹었다. 드디어 공격수 먹었다. 공격수. 배신자 노구리, 난 프라임 있는데. <laughs> 아이고, 여러분들이 감사된 거. 야, 근데 이거 쪼는, 아이, 너무 아까워. 쪼는만 못한 거 너무 아까워. 아까워. 아, 이게 너무 아까워.